민수기 29장. 일곱째 달 첫째 날에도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한다. 평일에 하는 일은 어떤 일도 하지 마라. 그날은 너희가 나팔을 부는 날이다. 다 태우는 제물을 바쳐 여호와에게 구수한 냄새가 풍기게 해야 한다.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7마리를 바쳐야 한다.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기름 섞은 고운 밀가루를 6.6리터씩 바쳐야 한다. 숫양 한 마리에는 4.4리터씩 바쳐야 한다. 7마리 어린 숫양에 곁들여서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2.2리터씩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죄 없애는 제물로 바쳐서 너희의 죄를 없애야 한다. 이런 여러 제물은 초하룻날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도 덧붙여 따로 예법대로 바쳐야 한다. 이는 구수한 냄새가 풍기도록 여호와에게 바치는 불사르는 제물이다. 이 일곱째 달의 열째 날에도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하며 자기 욕구를 억눌러야 한다. 평일에 하는 일은 어떤 일도 하지 마라. 다 태우는 제물을 여호와에게 바쳐서 구수한 냄새가 풍기게 하여라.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7마리를 바쳐야 한다. 너희의 제물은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기름 섞은 고운 밀가루를 6.6리터씩 바쳐야 한다. 숫양 한 마리에는 4.4리터씩 바쳐야 한다. 7마리 어린 숫양에 곁들여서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2.2리터씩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죄 없애는 제물로 바쳐야 한다. 죄 없애는 예식에서는 죄 없애는 제물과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일곱째 달 15째 날에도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한다. 평일에 하는 일은 어떤 일도 하지 마라. 7일 동안 여호와 앞에서 이 명절을 지켜야 한다. 다 태우는 제물, 곧 불사르는 제물을 바쳐서 여호와에게 구수한 냄새가 풍기게 하여라. 수송아지 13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14마리를 바쳐야 한다. 제물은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로는 기름 섞은 고운 밀가루를 바쳐야 한다.
13마리의 수송아지에 곁들여서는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6.6리터씩 바쳐야 한다. 숫양 2마리에 곁들여서는 숫양 한 마리마다 4.4리터씩 바쳐야 한다. 14마리 어린 숫양에 곁들여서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2.2리터씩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죄 없애는 제물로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14마리를 바쳐야 한다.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의 수에 따라 예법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죄 없애는 제물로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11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14마리를 바쳐야 한다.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의 수에 따라 예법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를 죄 없애는 제물로 한 마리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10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14마리를 바쳐야 한다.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의 수에 따라 예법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죄 없애는 제물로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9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14마리를 바쳐야 한다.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의 수에 따라 예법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를 죄 없애는 제물로 한 마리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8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14마리를 바쳐야 한다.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의 수에 따라 예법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를 죄 없애는 제물로 한 마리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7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14마리를 바쳐야 한다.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의 수에 따라 예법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를 재 없애는 제물로 한 마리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여덟째 날은 너희에게 축제일이다. 평일에 하는 일은 어떤 일도 하지 마라. 다 태우는 제물 곧 불사르는 제물을 바쳐서 여호와에게 구수한 냄새가 풍기게 하여라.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7마리를 바쳐야 한다. 흠없는 것들이어야 한다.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의 수에 따라 예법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를 재 없애는 제물로 한 마리 바쳐야 한다. 날마다 바치는 다 태우는 제물과 거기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과 붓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여러 명절에 너희는 이런 것들을 여호와에게 바쳐야 한다. 단단히 약속한 것을 갚으려고 바치거나 마음에서 우러나 바치는 제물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다 태우는 제물이든 곡식 제물이든 붓는 제물이든 평화 제물이든 거기에 덧붙여 따로 바쳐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해 주었다. 30장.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파 어른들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은 이러합니다. 남자가 여호와에게 단단히 약속하거나 맹세하며 스스로 무엇을 하지 않기로 했다고 하자 그러면 자기가 한 말을 어기지 말아야 한다. 자기 입에서 나온 말 그대로 해야 한다. 여자가 어린 시절에 아버지 집에 머물면서 여호와에게 단단히 약속하며 스스로 무엇을 하지 않기로 했다고 하자 딸이 단단히 약속하며 스스로 하지 않기로 한 이야기를 아버지가 듣고도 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하자 그러면 딸은 자기가 단단히 한 약속을 다 지켜야 하고 스스로 하지 않기로 한 것도 다 지켜야 한다. 그러나 무엇이든 딸이 단단히 약속하거나 스스로 하지 않기로 한 것을 아버지가 들은 날에 막았다면 그런 약속은 지키지 않아도 괜찮다. 아버지가 막은 것이므로 여호와가 그 딸을 용서할 것이다. 여자가 스스로 단단히 약속하거나 스스로 무엇을 하지 않기로 했다고 함부로 말한 뒤에 한 남자의 아내가 되었다고 하자 남편이 그 말을 듣고서 들은 그날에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하자 그러면 여자는 자기가 단단히 한 약속도 지키고 스스로 하지 않기로 한 것도 지켜야 한다. 남편이 그 이야기를 들은 날에 그것을 막으려 한다고 하자 그러면 남편은 아내가 스스로 단단히 약속하여 무엇을 하지 않기로 했다고 함부로 말한 것을 없던 일로 만들 수 있다. 여호와가 그 여자를 용서할 것이다. 남편 여인 여자나 쫓겨난 여자가 단단히 한 약속이나 스스로 하지 않기로 한 것은 지켜야 한다. 남편의 집에서 단단히 약속하거나 스스로 무엇을 하지 않기로 맹세한다고 하자 남편이 듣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막지 않으면 여자는 자기가 단단히 한 약속을 다 지켜야 한다. 스스로 하지 않기로 한 것도 다 지켜야 한다. 그러나 남편이 들은 날에 그 약속을 없던 일로 만든다고 하자 그러면 여자는 자기 입으로 단단히 약속한 것이든 스스로 하지 않기로 한 것이든 모두 지키지 않아도 괜찮다. 남편이 그것을 없던 일로 만들었으므로 여호와가 그 여자를 용서할 것이다. 여자가 단단히 한 약속이나 스스로 무엇을 하지 않고 자기 욕구를 억누르기로 단단히 약속한 것이 있다고 하자 그것이 무엇이든 남편이 인정할 수도 있고 남편이 그것을 없던 일로 만들 수도 있다. 남편이 다음 날까지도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내가 단단히 한 약속이나 스스로 하지 않기로 한 것을 다 지키게 하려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은 날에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므로 그것을 지키게 하려 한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은 뒤에 얼마 지나서 그 약속을 없던 일로 만들려 한다면 아내의 잘못을 책임져야 한다. 이것은 여호와가 모세에게 전하도록 명령하신 규정으로 남편과 아내 사이에 관한 것이다. 또 여자가 어린 시절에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 아버지와 딸 사이에 관한 것이다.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겪은 대로 앙갚음하여라. 그러고 나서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갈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가 백성에게 말했다. 그대들 가운데서 싸우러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킨 다음에 그들이 미디안으로 쳐들어가서 여호와를 위해 미디안에 앙갚음하게 하십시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지파마다 1,000명씩 싸우러 보내야 합니다. 이스라엘 여러 가문에서 지파마다 1,000명씩 뽑혔고 12,000명이 싸울 채비를 했다. 모세는 그들을 지파마다 1,000명씩 싸움에 내보냈다. 그들과 함께 엘르아살 제사장의 아들 비느하스도 싸움에 내보냈다. 거룩한 곳에서 쓰는 여러 기구와 부는 트럼펫은 비느하스 손에 맡겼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으로 쳐들어가서 남자는 모조리 죽였다.
그렇게 죽인 군인들 말고도 미디안의 임금들을 죽였다. 곧 에위, 레겜, 수르, 후르, 레바라는 5명의 미디안 임금들을 죽였다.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쳐 죽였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디안 여자들과 아이들을 사로잡고 집 짐승과 짐승떼와 재산을 모조리 빼앗았다. 미디안 사람들이 살고 있던 모든 도시와 천막촌을 불태웠다. 사람, 짐승 가리지 않고 약탈한 것과 빼앗은 것을 모두 끌고 왔다. 그들은 그렇게 사로잡은 사람과 빼앗은 것과 약탈한 것을 거느리고 모세와 엘르아살 제사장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무리에게로 왔다. 여리고에 가까운 요르단 맞은편에 모압 벌판에 친 진영으로 돌아왔다. 모세와 엘르아살 제사장과 모인 무리의 모든 우두머리가 그들을 맞이하러 진영 밖으로 나왔다. 모세는 싸우고 돌아온 지휘관들 곧 천명대장들과 백명대장들에게 화를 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그대들이 여자는 모두 살려둔 것입니까? 보세요. 이 여자들은 브올 사건에서 발람의 말에 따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를 배신하게 했지요. 그래서 여호와의 백성의 무리 가운데 재앙이 일어나게 했습니다. 이제 아이들 가운데서 사내는 죽이세요. 그리고 사내와 잠자리하여 남자를 아는 여자는 누구든지 죽이세요. 사내와 잠자리 할 줄 알지 못하는 여자아이들은 모두 그대들을 위해 살려두세요. 그대들은 진영 밖에서 7일을 지내세요. 사람을 죽였거나 죽음에 닿은 사람은 누구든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죄를 없애야 합니다. 그대들뿐만 아니라 그대들에게 사로잡혀 온 사람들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옷, 가죽 물품, 염소털로 만든 것, 나무로 만든 기구는 무엇이든 죄를 없애야 합니다. 엘르아살 제사장이 싸우러 나갔던 군인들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 규정은 이러합니다. 금과 은과 놋과 쇠와 주석과 납, 곧 불에 들어가도 괜찮은 것은 무엇이나 불 속을 거쳐 가게 해야 한다. 그러면 깨끗해질 것이다. 그렇지만 더러움 씻는 물로도 죄를 씻어야 한다. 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은 무엇이나 물속을 거쳐가게 해야 한다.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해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진영으로 들어갈 수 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빼앗은 것과 사로잡아 온 것이 모두 얼마나 되는지 머리수를 세어보아라. 너와 엘르아살 제사장과 무리의 아버지 쪽 우두머리들이 함께 세어보아라.
빼앗은 것은 싸우러 나가서 싸웠던 사람들과 남아있던 온 무리에게 반씩 나누어 주어라. 싸우러 나간 군인들에게는 그들이 여호와에게 바칠 것을 올려드리게 해라. 사람, 소, 나귀, 양을 모두 500분의 1씩 바치게 해라. 그 가운데서 절반을 가져다가 엘르아살 제사장에게 주어라. 이것은 여호와에게 바치는 예물이다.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누어 받은 절반 가운데서 사람, 소, 나귀, 양, 집, 짐승을 모두 50분의 1씩 받아라. 그것을 여호와가 머무는 천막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에게 넘겨주어라. 모세와 엘르아살 제사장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다. 전리품 곧 군인들이 빼앗은 약탈물 가운데서 남겨서 끌고 온 것은 이러했다. 양이 67만 5천 마리이고 소가 7만 2천 마리이고 나귀는 6만 1천 마리였다. 사람으로는 남자와 잠자리 할 줄 알지 못하는 여자가 모두 3만 2천 명이었다. 전리품의 절반은 싸우러 나간 사람들의 몫이 되었다. 양이 33만 7,500마리여서 양 가운데서 여호와께 바친 것은 675마리였다. 소는 3만 6천 마리여서 그들이 여호와께 바친 것은 72마리였다. 나귀는 3만 500마리여서 그들이 여호와께 바친 것은 61마리였다. 사람들은 16,000명이어서 그들이 여호와께 바친 것은 32명이었다. 모세는 그들이 여호와께 바친 예물을 엘르아살 제사장에게 넘겨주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모세는 군인들에게서 받은 것의 절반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무리가 나누어 받은 절반 가운데서 양은 33만 7,500마리이고 소는 3만 6천 마리이고 나귀는 3만 500마리였다. 사람은 16,000명이었다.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누어 받은 절반 가운데서 사람과 짐승을 50분의 1씩 받았다. 그것을 여호와께서 머무시는 천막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에게 넘겨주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수많은 군인들의 지휘관인 1000명 대장들과 100명 대장들이 모세에게 나아왔다. 그러고는 모세에게 말했다. 어르신의 종인 우리가 우리 손 아래에 있는 군인들이 모두 얼마나 되는지 빠짐없이 조사했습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바칠 예물로 저마다 찾아낸 것, 곧 발찌, 팔찌, 도장반지, 귀고리, 목걸이 같은 금붙이를 가져왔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우리를 위해 죄를 없애려고요. 모세와 엘르아살 제사장은 그들에게서 금 곧 금으로 만든 온갖 물건을 받았다. 여호와께 올린 예물의 금은 모두 201kg이었다. 1000명 대장들과 100명 대장들에게서 받은 것이었다.
군인들이 저마다 빼앗은 것이었다. 모세와 엘르아살 제사장은 천명대장들과 백명대장들에게서 금을 받았다. 그리고 그것을 만남의 천막으로 가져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기억나게 하는 물건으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 32장. 먹일 짐승이 르우벤 사람들과 갓 사람들에게는 많았다. 아주 엄청났다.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보니 그곳은 짐승을 풀어 먹이기에 좋은 곳이었다. 갓 사람들과 르우벤 사람들이 와서 모세와 엘르아살 제사장과 무리의 우두머리들에게 말했다. 아다롯, 디본, 야셀, 니므라, 헤스본, 엘르알레, 스밤, 느보, 브온이 있습니다. 이곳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무리 앞에서 쳐부수어 주신 땅입니다. 그런데 짐승을 풀어 먹이기에 좋은 땅이고 우리에게는 짐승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어서 말했다. 우리가 어르신 눈에 든다면 이 땅을 우리가 차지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는 요르단을 건너가고 싶지 않습니다. 모세가 갓 사람들과 르우벤 사람들에게 대답했다. 형제들이 싸우러 나가는데 그대들은 여기에 자리 잡겠다는 것입니까? 무슨 까닭으로 그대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기를 떨어뜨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그들이 건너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까? 내가 가데스 바르네아에서 땅을 살펴보라고 그대들의 아버지를 보냈을 때 그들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까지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왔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기를 떨어뜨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 여호와께서 노여움으로 불타올라 굳게 다짐하며 말씀하셨지요. 이집트에서 빠져나온 20세 이상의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내가 굳게 약속한 땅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나를 따르는 일에 있는 힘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다만 여분네의 아들 그나스 사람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렇지 않았다. 참으로 있는 힘을 다해 여호와를 따랐다. 이스라엘을 향하여 여호와께서 노여움으로 불타오르셨어요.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지른 세대 전체가 끝장날 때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떠돌아 다니게 하셨지요. 그런데 보세요. 죄를 지은 사람들의 자식으로서 그대들이 그대들의 아버지들 대신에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향한 여호와의 분노가 다시 타오르게 하다니요. 그대들이 여호와에게서 돌아선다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계속 광야에 두실 것이고 그대들은 이 온 백성에게 멸망을 불러들일 것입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말했다. 우리가 여기에 세우려는 것은 우리 짐승들을 둘 여러 양 우리와 우리 아이들을 머물게 할 여러 도시입니다. 우리는 서둘러 싸울 채비를 하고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리 잡을 곳에 이를 때까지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튼튼한 도시들 안에 남겨두려고 합니다. 이 땅의 주민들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마다 나누어 받은 땅을 차지할 때까지는 우리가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요르단 건너편 저 너머에서는 그들과 함께 땅을 나누어 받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요르단 이쪽 곧 동쪽에서 땅을 나누어 받은 셈이니까요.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그대들이 그 말을 지켜 여호와 앞에서 싸우러 나갈 채비를 한다고 합시다. 그대들 가운데서 싸울 채비를 한 사람의 모두가 여호와 앞에서 요르단을 건너가고 마침내 여호와께서 자신의 원수들을 자신 앞에서 몰아내셨다고 합시다. 그래서 그 땅이 여호와 앞에 굴복했다고 합시다. 그런 뒤에 그대들이 돌아온다면 그대들은 여호와와 이스라엘에게 책임질 일이 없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그대들 차지가 될 것입니다. 그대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보세요. 그대들은 여호와께 죄 짓는 것입니다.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점을 알아두세요. 그대들의 아이들이 머물 여러 도시와 그대들의 양을 둘 여러 우리를 세우세요. 그대들 입으로 말한 대로 하세요. 갓 사람들과 르우벤 사람들이 모세에게 대답했다. 우리는 어르신이 명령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여자들과 짐승떼와 집 짐승은 모두 거기 길르앗의 여러 도시에 머물게 하겠습니다. 어르신의 종들인 우리는 모두 싸울 채비를 하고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서 싸우겠습니다. 어르신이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모세는 이들의 일을 두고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명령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의 지파 아버지 쪽 집안의 우두머리들에게도 명령했다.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했다. 갓 사람들과 르우벤 사람들이 여러분과 함께 요르단을 건너간다고 합시다. 그들 가운데서 싸울 채비를 한 사람이 모두 여호와 앞에서 그렇게 하여 그 땅이 그대들 앞에 굴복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들이 길르앗 땅을 차지하게 해주세요. 그러나 그들이 싸울 채비를 하고 그대들과 함께 건너가지 않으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여러분 가운데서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갓 사람들과 르우벤 사람들이 대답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싸울 채비를 하고 가나안 땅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우리가 나누어 받아 차지할 땅이 요르단 이쪽에 있게만 해 주십시오. 모세가 갓 사람들, 르우벤 사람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지파 절반에게 아모리 임금 시혼의 나라를 주었다. 바산 임금 옥의 나라도 주었다. 영토 안에 있는 여러 도시의 땅과 또 둘레에 있는 땅의 여러 도시를 주었다. 갓 사람들은 디본, 아다롯, 아로엘을 세웠다. 아다롯 소반, 야셀, 욕브하도 세웠다. 벤 니브라와 벤 하란도 세웠다. 튼튼한 도시의 양의 우리를 여럿 세웠다. 르우벤 사람들은 헤스본, 엘르알레, 기랴다임을 세웠다. 이름이 달라진 두 도시 느보와 바알브온도 세웠다. 십마도 세웠다. 그들은 자기들이 세운 여러 도시에 새 이름을 붙여 불렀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길르앗으로 가서 길르앗을 빼앗고 그곳에 있는 아모리 사람들을 몰아냈다. 모세가 므낫세 아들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자 그는 거기에 살았다. 므낫세 아들 야일은 가서 천막 마을들을 빼앗고서는 하봇 야일이라고 불렀다. 노바흐는 가서 그낫과 그에 딸린 여러 마을을 빼앗고 자신의 이름을 따라 그낫을 노바흐라고 불렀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